단백질이 제일 많은 게 황태야. 간식으로 해놓고 그냥 이렇게 먹느라고 내가 아들한테 자꾸 추천하는 거야. 만들기 너무 쉽다? 근데 이제 황태가 좀 길면 살짝 잘라. 너무 길어도 좀 힘드니까 너무 짧아도 맛이 없어. 이렇게 한 다음에 불을 켜요. 이게 약정불로 가야 돼. 너무 세면은 북어가 탈 수가 있어. 버터를 두세 조각 넣으면 돼. 엄마가 저번에 사놓은 건데 버터를 이렇게 해줘. 그럼 이거 북어를 넣어.
와우.
타지 않도록 일단 볶아, 버터에다가. 얘는 설탕을 살짝 들어가줘야 간식으로 좋아. 이만큼만 이렇게 뿌려줘. 이거 한 숟갈도 안 된다, 야. 설탕을 살짝 넣으니까 얘가 먹을 때 바삭바삭 맛있더라고. 설탕도 조금밖에 안 넣어도 설탕 맛이 별로 안 나, 그냥. 바짝 볶으면 더 바삭거리고 살짝 볶으면 조금 덜해도 이게 식으면 다 바삭거려. 불 꺼 이제. 파슬리가루를 꼭 넣어줘야 돼. 얘는 파슬리가루가 몸에 굉장히 좋은 거야. 집에서 파티할 때도 이게 어우 고급스럽다 이렇게 나와. 꿀 뿌려도 돼요. 꿀 먹을 사람들은. 단짠 단짠 먹을 거면 소금 또 넣으려면 넣어. 근데 이 정도도 충분히 맛있더라고. 버터 북어채 완성! 맥주나 이런 데 그냥 우리가 심심하잖아. 입이 궁금할 때. 이거 좀 있으면 막 바삭바삭 과자처럼 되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맛있다.
저 어제 걸 먹어봐.
지금은 버터의 풍미가 어마어마한데?
근데 이게 버터 향이 날라가. 뜨거워서 그래.